천국에서 꼭 만납시다. 천국에서 꼭 만납시다. 저를 보시면서 우리 천국에서 꼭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두 손 모아 묵도드림으로 여호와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를 기뻐하시며 받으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세세몽토록 받으시기를 원하고 이 시간 우리를 붙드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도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붙드시는 여호와, 생명을 주시는 여호와여, 우리가 악을 미워하고 악을 저주합니다. 악은 모양도 이 시간 우리 곁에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만군의 주 여호와, 생명 주신 여호와를 사랑하고 찬송하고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모든 존귀 영광 찬송 받아주시고 우리가 영원토록 여호와를 찬양하도록 은혜를 베푸시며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사 여호와를 경외하고 찬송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직 위대하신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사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극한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은혜를 베푸사 여호와를 영원토록 경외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여호와를 영원토록 경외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거룩한 말씀으로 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우리 자신을 이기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되게 붙잡아 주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영원토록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며 인도하시는 여호와여, 거룩한 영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시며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믿음으로 충만케 하사 끝까지 여호와를 경외하고 섬기게 하시며 끝까지 여호와를 사랑하고 찬송하고 경배하는 자가 되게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위대하신 여호와께서 이 민족의 모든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 민족 위에 역사하시며 악을 몰아내시고 악인을 몰아내시고 오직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민족이 되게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영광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소망하옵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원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십구 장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찬송하는 소리에서 사랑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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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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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거신 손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손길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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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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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도신경으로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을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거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여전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거디나 하늘나라 천사의 거친 거리 천막이나 궁궐이든 내 주 예수 가신 곳이 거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거디나 하늘나라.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호와는 위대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영광이십니다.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한없는 성령을 부어주소서. 지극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소서. 영혼을 회복시켜 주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소서. 이민족과 죄작을 용서하소서. 통일이 되게 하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소서. 기도와 찬양과 전도의 삼백용사를 채워주소서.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소서. 질병이 치료 들어가소서. 강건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또 같이 우리 영혼을 위해서 성령을 부어달라고, 지혜의 영을 부어달라고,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이 이끄심으로 거룩한 영들이 이끄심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과 타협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고, 오늘도 우리 영혼을 강건케 하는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다 질병에서 놓임받고 여호와를 잘 경외할 수 있도록 또 달라고, 우리의 사, 여러분의 어려운 사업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여러분 각자의 가정의 문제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복을 달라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 여러분 생각나는 대로 이 시간 우리가 같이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홀리스가 올라이 켄바라다스가 인데스트라 올라이 켄바라다스가. 위대하신 여호와여, 거룩하신 여호와여, 이 시간 우리를 붙드시고 지키시는 여호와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여호와를 찬양하기를 원하고 경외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저들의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이 온전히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게 도와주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원하고 영원하신 여호와를 찬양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우리의 인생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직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원하고 위대하신 여호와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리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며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의 거룩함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성령의 위대하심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상달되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올리스 올라이스가 올리켄바라다스카와 아토 아토 Jesus, 아쿠 아쿠아 Jesus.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우리가 온전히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붙잡아 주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직 겟세마네 동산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가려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말씀을 주시고 거룩한 찬양을 주시옵소서. 오직 생명을 주시는 여호와여, 성령교회 성도들의 모든 영혼들을 일으켜 주시며 강건케 하여 주시고 오늘도 신령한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실 때에 우리에게 성령으로 심령의 충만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고 총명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여호와를 신뢰하고 사랑하고 찬송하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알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는 여호와, 생명을 주신 여호와여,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이 온전히 여호와 앞에 정직한 민족이 되기를 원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민족이 되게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민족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민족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민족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셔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도록 붙잡아 주시고 악에게 지지하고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거룩한 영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성령의 거룩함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온전히 여호와 앞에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거룩한 불길로 이 민족 위에 역사하여 주시고 거룩한 영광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인생들은 물러가게 하시며 오직 더러운 영들도 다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생명이신 여호와를 사랑하고 찬송하는 이 민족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거룩한 나라여, 거룩한 영광이여, 이 민족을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이 민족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기를 원하나이다. 모든 심령들이 여호와를 사랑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모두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거룩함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여호와여, 이 시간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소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소서. 우리의 잘못과 허물을 십자가신 사랑으로 덮으시고 가리어 주시고 오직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자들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도 저들의 모든 잘못과 허물을 용서하소서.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영원하신 여호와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허물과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덮으시고 가리시고 이 시간 우리가 하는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가 하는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거룩함으로 이 시간 우리를 거룩하시는 여호와여, 더욱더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하신 여호와여, 우리 성령교회 모든 성도들의 영혼을 강건케 하시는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도록 붙잡아 주시고 모든 영혼들이 일어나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생명이 있음에 감사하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됨에 감사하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 민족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를 세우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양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영원토록 여호와를 경외하는 교회가 되도록 붙잡아주시며 지켜주시옵소서. 여호와의 거룩한 말씀이 항상 이 강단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심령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며 언제나 여호와를 찬송하여 여호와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는 자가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함께 하신 여호와여, 오늘도 어렵고 힘든 우리 친구들을 찾아주옵소서. 어려운 힘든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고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찬양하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사업을 지켜주시며 저들의 생활범사를 지켜주시고 저들이 온전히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도록 여호와를 사랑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아픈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모든 질병이 치료되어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고 여호와를 우리와 같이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저들의 영혼을 위하여 여호와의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은혜를 베푸시고 치료하시고 고쳐주옵소서. 여호와의 거룩한 사랑이 그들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여호와의 거룩한 말씀이 그들과도 함께하시며 이 시간 여호와의 거룩한 치료하심이 그들과 함께하시기를 소망하나이다. 여호와의 거룩한 말씀으로 거룩한 영광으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성령의 거룩함으로 거룩하게 하시며 성령의 거룩한 불길로 우리의 심령에 충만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생명을 주신 여호와여, 영원하신 여호와여, 우리가 영원토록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겠습니다. 우리를 붙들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미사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